자, 이번 강좌에서는 수학적 귀납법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귀납법이라고 하는 것을 앞에서 설명을 했지요. 구체적인 사실로부터 보편적인 사실을 추론해 나가는 과정, 그것이 바로 귀납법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앞에서는 우리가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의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수식을 가지고서 그 수식이 성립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귀납법을 이용을 해서 한번 증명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수학적 귀납법은 지극히 과학적인 사고방식입니다. 그래서 과학을 공부하는 사람들 또는 일반적인 상황을 해석을 하고 분석을 할 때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잘 알아둘 필요가 있겠죠. 자, 이런 간단한 예문으로부터 한번 시작해 봅시다. 홀수의 합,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이렇게 해서 n번째 항까지의 합. 자, 이거 합 계산하는 거 어렵지 않죠? 그죠? 등차 수열이에요. 초항이 1이고 마지막 항이 2n-1. 항수는 n개. 그래서 합의 공식에다 집어넣고 정리를 해보면 얘는 n제곱이다. 이렇게 나와요. 뻔한 식인데 얘를 한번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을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증명을 어떻게 해야 될까? 수학적 귀납법으로 한다 그랬으니까 구체적인 사실들을 하나하나 열거를 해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증명하는 거니까 증명이라고 써놓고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 n의 값이 1일 때, 즉 제일 첫 번째 항일 때 이 등식이 성립이 되는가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n의 값이 1일 때 좌변을 바라다 보니까 좌변은 1입니다. 요 하나밖에 안 나와요. 등호를 기준으로. 우변은 n 대신에 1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냥 1 이렇게 되어져 버리겠네. 그렇죠? 그러니까 n의 값이 1일 때 좌변과 우변이 같다라는 것이 증명이 된 겁니다. 됐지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또 n의 값이 2일 때 한번 확인해 볼까요? n의 값이 2일 때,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귀납법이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인 사실들로부터 추론하는 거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2일 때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죠. 자, 2일 때 좌변을 바라다 보면 좌변은 두 번째 항까지 합이에요. 이렇게 되어지네. 그러니까 우변을 또 바라다 보니까 우변은 2가 그냥 들어가면 돼요. 그냥 4 나오네요. 그렇죠? 2의 제곱이라고 쓸까요? 2의 제곱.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성립이 되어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또 구체적인 사실을 알아본다고 세 번째 것도 한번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자, 좌변은 1 더하기 3 더하기 5예요. 그래서 우변을 바라다 봤더니 우변은 3이 들어가니까 3의 제곱이 이렇게 되어져요. 마찬가지로 또 등식이 성립이 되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아무리 구체적인 사실을 통해 가지고 일반적인 사실을 추론을 해낸다라고 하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 해나간다 그러면 어때요? 이 증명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좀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식들이 어떻게 변해나가는가를 한번 좀 보세요. 식들이 어떻게 변해나가는가를 지금 바라다 봤더니 좌변에서는 1, 그 다음에 3이 보태졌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항 5가 보태지는 이런 과정들이에요. 그런 과정을 거치는 속에서 얘네들이 어떻게 변해나가는가를 지금 확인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중간 과정 건너뛰고 한번 연습 삼아 이런 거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n의 값이 6일 때 이 식이 성립이 된다고 한번 좀 봅시다. 그러니까 n의 값이 6일 때 1, 3, 5, 7, 9, 11까지의 합이 6의 제곱이 된다고 가정을 한번 좀 해보는 겁니다. 자, 이거를 가정을 하자. 가정. 되는지 안 되는지는 우리가 계산 안 해봤으니까 몰라요. 여러분도 계산하지 마세요. 계산하지 말고 한번 보는 겁니다. 그래 놓고 여기에서 지금 숫자가 늘어나는 것처럼 여기다가도 숫자를 한번 늘려보는 겁니다. 자, 이때 양변에 얼마를 보탤까요? 11 다음에 홀수가 뭐죠? 13이죠. 13을 한번 양변에 보태보는 겁니다. 키포인트 보태보는 거예요. 이거를 보태봤을 때 어떤 구조가 되어지는가? 그랬더니 좌변은 1 더하기 3 더하기 점점점에서 11 더하기 13 이렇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앞서서 있던 여기까지에다가 얘가 플러스 된 겁니다. 그죠? 우변을 한번 좀 볼까요? 우변은 여기에다가 6의 제곱에다가 13을 보탠 겁니다. 요렇게. 그렇죠? 그러면은 이게 얼마일까요? 36에 13을 보탰으니까 49, 즉 그것은 7의 제곱과 같아요. 자, 뭘 알 수가 있죠? 6일 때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으나 된다고 가정을 했더니 7일 때 얘하고 얘가 같아졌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는 이러한 사실로부터 n의 값이 7일 때 성립한다 하는 사실을 확인을 한 겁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도 계속 이런 식으로 나간다라고 본다면 이런 식으로 일일이 다 할 게 아니라 k번째 된다고 가정을 하고 k 플러스 1일 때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면 얘기 끝나는 거 아닌가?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N의 값이 이런 상태니까 n의 값이 k일 때 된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1 더하기 3 더하기 점점점에서 2k-1까지의 합이 k제곱이다.
이게, 자, 이걸 활용할 거니까 1번이라고 합시다. 이게 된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자, 가정. 그래 놓고 양변에다가 k 플러스 1번째 항을 보태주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 식이 성립이 되어지는가? 여기에 양변에 k 플러스 1번째 항이 뭐예요? 요거 바로 다음 홀수니까 2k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이것을 보태줍니다. 얘를 보탰을 때 좌우변이 어떻게 되어지는가? 좌변은 볼 것도 없죠. 그쵸? 여기에다가 2k 플러스를 보탠 거니까 볼 것도 없어요. 우변만 바라다 보면 됩니다. 자, 우변은 앞서서 사용한 k제곱에다가 2k 플러스 1이 보태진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랬더니 얘가 k 플러스 1의 제곱이 되어져 버렸어요. 뭐, 이렇게 되어지고 나면 뭐가 된 거예요? 결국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점점점에서 2k 플러스 1까지를 합친 게 k 플러스 1의 제곱이 되어진다라는 것이 증명이 된 겁니다. 즉, 이렇게 되면 n의 값이 k 플러스 1일 때도 이 식이 성립된다라는 것이 확인이 된 겁니다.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결론을 내립니다. 제일 처음에 n의 값이 1일 때 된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고, 또 k일 때 된다고 가정을 한 후 확인을 해봤더니 k 플러스 1일 때에도 이 식이 된다고 확인이 됐어요. 이렇게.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요? 1일 때 된다는 게 확인이 됐으니까 1이 들어가면 2일 때 되는 거죠. 2일 때 됐으니까 확인하면 3일 때 되는 거고, 3일 때 됐으니까 4일 때 되는 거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되어짐이 증명이 된 거죠. 그쵸? 그래서 결론을 내려주면 되네. 따라서 우리는 1번과 얘하고 가장 초기치하고 일반화시킨 얘하고에 의해서 모든 자연수에 대해 이 식이 성립한다 라고 결론을 내려주면 되겠다. 됐습니까? 이렇게 증명하는 게 바로 수학적 귀납법입니다. 조금 복잡한가요? 되게 단순한 거예요. 뭐 우리가 규칙만 따져보면, 아, 규칙이란다. 형태만 보면은 이 식이 성립되어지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에서 성립이 되는가 안 되는가 확인하고, K일 때 된다고 가정을 하고 그 식을 이용해서 K 플러스 1일 때 성립되어지는 것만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증명이 되어지는 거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k 플러스 1번째 식을 우리가 어떻게 유도할 거냐가 상당히 중요한 게 되어지는 게 되는 겁니다. 됐지요? 자, 그러면 방금 했던 이 방식을 이용을 해가지고서 또 다른 수식을 이제 이거런 거 빼버리고 지저분한 거 빼버리고서 한 번 더 증명을 한번 좀 해보도록 합시다. 자, 예를 들어서 1의 세제곱, 2의 세제곱, 3의 세제곱, 점점점 해서 n의 세제곱. 자, 이거는 우리 공식으로 기억을 해두라 그랬었죠. 그죠? 자, 얘는 공식으로 2분의 n, n 플러스 1의 제곱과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이것을 한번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을 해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자연수의 세제곱의 합은 이렇다. n번째 항까지. 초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은 이거다. 증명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연수의 시작이 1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 항일 때 좌우 양변이 성립되는가 보고 k일 때 된다고 가정하고 k 플러스 1일 때도 되는지 확인한다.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증명. 제일 첫 번째, n의 값이 1일 때 좌우 양변이 같은가 확인을 한번 좀 해보세요. 자, 좌변에서는 제일 첫 번째 항이니까 그냥 1이에요. 우변 어때요? 우변을 바라다 보니까 또 1이 들어가게 되면 2분의 1 곱하기 2의 제곱입니다. 1. 그렇죠? 그러니까 n의 값이 1일 때 좌우 양변이 같다. 그러니까 주어진 등식이 성립이 되어진다. 이 등식이 성립이 되어진다. 됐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2일 때 확인하는 게 아니라 k일 때 된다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좌변의 k번째 항까지의 합, 1의 세제곱, 2의 세제곱, 점점점 해서 k의 세제곱까지의 합이 여기에 k가 들어간 거, 2분의 k, k 플러스 1의 제곱과 같다고, 이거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자, 이거라고 가정을 하자. 그러고 난 다음 우리가 할 일이 뭐냐면 이쪽 식에서 k 플러스 1번째 항까지의 합을 생각을 한 게 여기에 k 플러스 1번째 항을 보탠 거하고 똑같은가 확인하는 겁니다. 그러면 목표가 중요하네요. 어떤 구조식을 만들어내야 되는지, 여기가 수학적 귀납법을 얘기를 할 때는 목표를 설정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증명해야 될 게 뭐냐? 1의 세제곱, 2의 세제곱, 점점점에서 k 세제곱에다가 k 플러스 1번째 항인 얘가 보태졌을 때 이쪽 식이 2분의 k 플러스 1, k 플러스 2의 제곱이 되어지는가, 이게 증명의 목표예요.
됐습니까? 그럼 이제 할 일이 나왔어. 어떤 할 일이죠? 요거의 양변에다가 우리 편의상 1번식이라고 그럴게요. 이 1번식의 양변에다가 k 플러스 1번째 항을 보태는 겁니다. 자, 1의 양변에 k 플러스 1번째 항. 뭐죠? 이게 k 플러스 1번째 항이죠. 그죠? 그러면 k 플러스 1의 세제곱을 더하는 겁니다. 이렇게. 더해주게 되면 여기는 자연스럽게 이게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2분의 우변을 바라다 보면, 자, 우변은 2분의 k, k 플러스 1의 제곱인데 거기에다가 k 플러스 1의 세제곱이 보태진 거예요. 이 식이 이게 나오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식 정리하는 거밖에 없네. K 플러스 1의 제곱이 있고 여기 k 플러스 1의 제곱이 있네. 자, k 플러스 1의 제곱 앞으로 끄집어내고 여기 4분의 k제곱 나와요. 분수가 있으니까 불편하죠? 4분의 1 앞으로 뺍시다. 자, 빼고 그러고 다음에 여기 k 플러스 1 있는데 4분의 1 빠져나갔으니까 4k, 4k 되어지겠다. 그쵸? 그렇게 되면 여기 k제곱하고 4k, 4 이렇게 되어지겠네요. K 플러스 2의 제곱이네요. 그쵸? 그러면 얘는 전체적으로 2분의 여기 k 플러스 1 있고 여기 k 플러스 2가 있는데 그거의 제곱이 되어지게 되네요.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결론 내리면 되겠다. 우리가 목표로 한 식이 만들어졌어요, 지금. 근데 이게 지금 뭐냐면 양변에다가 k 플러스 1번째 항이에요. 얘는 k 플러스 1번째 항입니다. 그 k 플러스 1번째 항이 좌변에도 보태졌고 우변에도 붙어진 이런 상황입니다. 그랬더니 얘가 성립이 되어진 거야. 따라서 n의 값이 k 플러스 1일 때에도 이 등식이 성립되는구나 하는 게 확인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결론을 내리면 되죠. 따라서 by 첫 번째와 두 번째 단계에 의해서 얘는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이 등식이 성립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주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수학적 귀납법이 분명히 쉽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좀 복잡해 보이기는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면밀히 하나하나 이렇게 따져나가다가 보면은 별거 아닌구나 하는 느낌이 들 겁니다. 상당히 중요한 거니까. 자, 이번에는 성격이 약간 다른 거 하나만 더 건드리고 갑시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예문을 준비했어요. 자, h는 양수입니다. 그리고 n은 2 이상의 자연수라고 합시다. 이때 1 플러스 h의 n제곱은 1 플러스 nh보다 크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다. 그렇죠? 어디서 봤어요? 등비수열을 이용해 가지고서 적립금의 합을 계산할 때 많이 본 거죠. 이거 지금. 여기는 달리식 계산 방법, 여기는 복리식 계산 방법. 구조가 지금 비슷합니다. 그죠? 근데 얘 근거는 지금 뭐냐면 일반적으로 한 수식에 대한 값에 대한 근사값을 계산을 할 때 사용하는 공식인데 테일러 전개 또는 맥클로린 전개의 일부만 띄워가지고서 이의 식을 전개했을 때 뒤에 만들어지는 것들은 좀 의미 없는 숫자다 해서 빼버리고 중요한 것만 남겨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면에서는 상당히 자주 사용할 공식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좀 얘를 증명을 미리 해두면 그때 가서 자유롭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손을 한번 대보려고 하는 겁니다. 됐죠? 자, 이거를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해서 한번 증명을 해보려고 그래요. 자, 앞선 거하고는 차원이 조금 다릅니다. 무슨 소리냐면 앞서서는 참 익숙한 식이에요. 그쵸? 그런데 얘는 익숙하지가 않아. 그래서 조금 불편해 보이기는 하는데 출발만 잘하면 됩니다. 자, 증명. 자, 앞에서는 첫 번째 항부터 출발했어요. 그러니까 n의 값이 1일 때부터 출발한 겁니다. 그런데 얘는 지금 n의 값이 2 이상이래요. 1부터 출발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죠? 여기서는 제일 첫 번째 항이 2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첫 번째, 바로 그 차이예요. 자, n의 값이 2일 때부터 출발을 해서 좌변을 먼저 한번 좀 바라다 봅시다. 좌변을 바라다 보니까 1 플러스 h의 제곱입니다. 그죠? 우변을 바라다 볼까요? 우변은 1 플러스 2h입니다. 요렇게. 그죠? 둘 사이의 관계 한번 좀 보세요. 얘는 1 플러스 2h에다가 h제곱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1 플러스 2h에다가 양수의 제곱을 보탠 거니까 당연히 얘가 얘보다 크지요. 그쵸? 그러니까 좌변이 우변보다 크다라는 것이 확인이 돼버렸어요. 그냥 간단하게. 그죠? 앞서서 했던 거 구조가 조금 달라가지고서 어렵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우리가 할 일은 이렇게 해나가는 겁니다. n의 값이 k일 때, 이거일 때 성립을 가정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k, 여기 k 들어간 거 1 플러스 h의 k제곱하고 1 플러스 kh의 값이 이런 관계에 있다라는 사실을, 자, 또 이용할 거니까 1이라고 하고 이것을 가정하는 겁니다. 얘가 된다고 가정하자. 가정하자. 그러면 귀납법에서는 k 플러스 1번째 식을 만들어내는 게 목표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목표 설정을 하세요. 한 번 더. 자, 어떤 목표를 잡아야 될까? 우리의 증명 목표는 뭐냐면 k 플러스 1번째에서 되는가 안 되는가. 그러니까 이 식에 1 플러스 h의 k 플러스 1승이 되어진 게 여기에 1 플러스 k 플러스 1의 h보다 크냐. 이게 증명의 목표예요. 요게. 그러면 우리가 이 식에다가, 이 1번 식에다가 어떤 작업을 하면 이런 식이 만들어질까만 생각해 주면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죠? 지금 우측은 이렇게 나와가지고서, 이렇게 나와가지고서 잘 모르겠는데 좌측을 지금 비교해 보니까, 지금 이 식의 양변에다가, 이 식의 양변에다가 1 플러스 h를 곱하면 일단 얘는 기본적으로 되는구나. 확인이 되죠? 자, 양변에 1의 양변에, 1의 양변에 1 플러스 h를 곱합니다. 곱해요. 그렇게 되면 좌변은 무조건 이거 나와요. 곱하면 1 플러스 h에 k 플러스 1승이 나오고 좌변은, 우변은 여기다가도 1 플러스 h를 곱해주는 겁니다. kh에다가 1 플러스 h를 이렇게 곱해줘요. 그러면 왠지 모르게 <laughs> 전개하고 싶죠. 전개 한번 해보세요. 자, 얘를 전개를 해주게 되면 1 플러스 khh 있으니까 k 플러스 1에 h 되고 플러스 kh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지네요. 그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식의 일부가 나왔죠. 지금 이거에 대한 얘기인데 얘가 하나가 더 달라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식은 자연스럽게 1 플러스 k 플러스 1의 h보다 크다라는 것이 증명이 된 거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얘보다 크니까 자연스럽게 얘는 얘보다 크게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근데 이게 어떻게 만들어진 거야? 이 식에다가 이 식 바로 다음에 k 플러스 1번째 항을 곱한 거예요. 지금 이게 k 플러스 1번째 항을 하나 더 곱했더니 이렇게 나오더라. 그러니까 n의 값이 k 플러스 1일 때 성립되는구나. 이게 확인이 된 겁니다.
요게. 됐죠? 그럼 이제 결론 내립시다. 따라서 얘는 모든 자연수가 아니라 n의 값이 2 이상인 자연수에 대해서, 이것인 자연수에 대해서 주어진 부등식은 성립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 되는 거네요. 됐습니까? 오늘 공부한 수학적 귀납법 참 고리타분합니다. 하나하나 체크해 나가는 과정들 자체가. 그런데 분명한 것은 우리가 K번째 식과 K 플러스 1번째 식 사이의 관계를 가지고서 이런 목표만 정확하게 설정을 하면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 나가야 될지에 대한 생각이 정리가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핵심 키포인트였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